지난해 말 기준으로 국내 퇴직연금 시장이 사백조 원을 넘어가면서 퇴직연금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퇴직연금 컨설팅 전문가이신 한국투자증권 퇴직연금본부의 문은정 팀장님을 모시고 ETF 시장의 현황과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팀장님, 퇴직연금에서 직접 컨설팅을 하시니까 고객분들의 관심사항을 가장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이 달라졌나요?
네, 우선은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퇴직연금 시장 자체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말 기준으로 사백이십칠조 원이나 되었고요. 이천삼십오 년이면 약 천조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별 금융자산에서 퇴직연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그리고 방금 질문 주신 것과 같이 ETF 시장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약 삼십삼 퍼센트의 성장을 보이면서 벌써 국내 ETF 시장이 이백조 원 수준이 되었습니다. 연금 시장으로 한정해서 살펴보면 ETF 성장 속도는 더 빠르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성장률이 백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는 이티에프가 연금자산 관리에서 핵심 상품이 되어간다고 볼 수 있는 중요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와, 정말 퇴직연금과 ETF 시장 모두 성장 속도가 빠르네요. 그런데 팀장님, 제가 알기로는 이 증권사에서만 이티에프를 실시간으로 거래하는 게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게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부터 시작된 현물이전 서비스 도입 이후로 실제로 은행권을 이용하던 많은 고객분들이 증권사로 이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저희 한국투자증권으로의 유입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이유를 자산군의 변화에서 해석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현물 이전으로 이동한 고객분들의 이동 시점 기준과 비교해서 그 이후 자산 구성 내역을 비교해봤더니 ETF, 채권, 펀드의 비중이 각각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사 퍼센트로 증가하면서 투자형 상품이 전체적으로는 십칠 퍼센트 정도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퇴직연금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려는 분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요. 혹시 아직까지도 투자 상품을 활용한 연금 관리가 어려워 주저하고 계신다면 저희 한국투자증권 영업점이나 고객센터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팀장님, 그런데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다고 하셨는데요. 고객님들께서 많이 매수하시는 이티에프는 어떤 게 있나요?
네, 올해 상반기 개인 투자자분들의 ETF 순매수 동향을 살펴보면 미국의 대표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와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가 가장 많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금 계좌에서 많이 매수한 종목도 사실상 크게 다르지는 않았는데요. 역시 미국의 대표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가 많았고요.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일반 계좌보다는 연금 계좌가 조금 더 안정적이고 보수적으로 운영되는 특성이 있다 보니까 미국 장기 국채나 금현물 이티에프와 같은 종목들이 상위권에 포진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어떤 특정 테마나 산업에 투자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처럼 대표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팀장님, 그렇다면 수익률이 좋았던 이티에프로는 어떤 상품들이 있었나요?
네, 올해 상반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많은 국가들이 국방력을 강화하는 움직임이 보이면서 국내 방산 관련 이티에프의 상승률이 상당히 높았던 것을 좀 볼 수가 있고요. 또한 원자력과 조선주 등의 상승도 두드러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테마나 산업의 전망을 여전히 좋게 보는 전문가들 굉장히 많으시지만 투자에 익숙치 않은 투자자분들이라면 무작정 수익률만 보시고 뒤늦게 동참하셨다가 변동성 대응이 어려우실 수도 있으니 단기적으로 수익률이 높은 상품은 조정을 기다리면서 분할 매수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팀장님, 진짜 궁금한 것은 앞으로 시장을 어떻게 전망하시는지, 그리고 어떤 상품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금융시장이 상승하려면 당연히 경기가 좋아야 하겠지만 그 외에 유동성도 굉장히 풍부해져야 합니다. 유동성을 결정하는 것 중에 하나는 금리이고 금리를 결정하는 요소 중 하나는 물가인데요. 최근 미국의 관세 정책 때문에 미국의 기대 인플레이션이 급등한 상황입니다. 지금부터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자산군, 지역, 업종 간의 다각화가 굉장히 필수적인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시장 환경에 맞춰 포트폴리오만 잘 수립을 하신다면 연금 자산은 여전히 투자 자산으로 관리하시는 것이 좋은 대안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상품들을 소개를 좀 해드린다면요. 미국 대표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외에도 경기부양책 기대감이 있는 중국 시장 등 신흥국 시장에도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국내 같은 경우에는 정부 정책 수혜가 예상되는 에이아이 반도체, 코리아 밸류업, 신재생에너지, 고배당주 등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국내외 채권과 금, 리츠, 인프라 등과 같은 대체 자산을 일부 포트폴리오에 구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팀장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퇴직연금 관리하는 구독자분들에게 전문가로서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단일 테마 이티에프에 집중 투자한 경우 성공하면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 반대의 경우에는 손실이 커져서 회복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대표 지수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적극 활용하면서 테마 이티에프는 일정 비율 분산 투자로 활용해 보시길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수익률을 제고하시기 손쉬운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비용을 줄이는 것입니다. 투자에 앞서 irp 계좌 수수료뿐만 아니라 ETF 보수 등도 비교해 보시면 수익률 관리에 더욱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한국투자증권에서는 고객님들의 소중한 노후 자산을 위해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한국투자증권의 리서치 시장 전망과 그에 기반한 연금자산관리 전문가의 추천 상품 리스트가 담긴 dc irp 투자 가이드를 매월 보내드리고 있으니 연금자산관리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ETF 매매가 처음이시거나 종목 선택 혹은 투자 타이밍이 고민되신다면 ETF 적립식 자동 매수 서비스를 통해서 매수 시기를 분산하여 이티에프의 적립식 투자 효과를 누려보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퇴직연금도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검증된 로보어드바이저 알고리즘으로 퇴직연금 자산을 운용할 수 있는 퇴직연금 로보 투자 일임도 저희 한국투자증권에서 올해 사월에 출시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한국투자증권 퇴직연금 컨설팅 전문가이신 문은정 팀장님과 함께 이티에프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저희 마무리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여러분 모두 연금 쑥쑥 키우세요.
쑥쑥 키우세요.